짱구들 안녕. 자, 26번 하도록 할게. AB는 AC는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러면 니네 일단은 30도. 이거 먼저. 여기도 마찬가지 30도잖아. 그치? 이등변 삼각형이래잖아. 그러면 딱 30도, 30도. 그 정도 생각해주고 8이래. BP제곱 플러스 CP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럼 일단은 얘를 쌤이 X라 두면, 그지? X라 두고 BP제곱을 갖다가 한번 해보자고. 자, BP. 자, 해볼게. 자, BP의 제곱은 이걸 그냥 BP제곱이라 할게. BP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x제곱 더하기 8의 제곱 마이너스 2, 8x 코사인 30도 됐니? BP제곱이 요렇게. 얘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마이너스 2, 2 코사인 30도 됐지? 그러면은 결국은 이제 여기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이거든. X제곱 더하기 64 마이너스, 자, 요렇게 되니까 8루트 3x니? 근데 우리가 BP제곱 플러스 CP제곱이잖아. CP가 X로 놨으니까 여기다 X를 하나, 제곱을 하나 더 추가하면 요렇게 되지. 얘는 결국은 요렇게 되더라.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더라. 뭐 쉽진 않아. 한두 번 경험하지 않으면. 그러면 이에 x 마이너스 2루트 3의 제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8루트 3x, 그 다음에 4, 3, 12, 24니까 40 됐니? 얘의 최소값은 x가 2루트 3일 때 40이 된다라는 거야. 알겠지? 얘를 x로 두고 얘 제곱을 시키고 그 다음에 x제곱을 더한 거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많이 했던 거니까 사실은 뭐 예전부터, 그지? 그러면 뭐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쭉, 쭉.
쭉, 뭐 쭉, 요런 식으로 되겠지. 자, 요 A라 그러면 B, C, 얘는 O고, 그 다음 얘는 A prime이지. 그치? 그럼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결국 여기 오는데 여기나 여기나 붙어 있는 거지? 그래서 최단거리니까 쫙 요렇게 가면 되겠다. 이거 많이 했던 내용이니까. 됐니? OA는 OB는 OC는 8이래. OA, OB, OC 다 8이래. 그럼 얘는 8이고 얘는 뭐 4고. B, COA가 뭐 AOB, AOB, BOC, COA가 다 40도니까 얘는 뭐야? 180, 120도네. 120도. 그럼 AB 구하는 거니까, X 구하는 거니까. 자, X제곱. 자, 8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 2, 4, 8 코사인 120도. 코사인 120도 이제 알고 있지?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마이너스 2분의 1. 그러면 플러스 이렇게. 알겠니? 그러면 64 더하기 16 더하기 4, 8, 32. 그러면 48 더하면은 일어났다. 110이야? 됐니? 그러면 루트 112야. 루트 112. 그러면 자, 16 곱하기 7 해볼까? 112지. 16 곱하기 7. 그래서 4 루트 7이 되는 거야. 알겠지? 뭐 조금 천천히 쪼개도 돼. 한꺼번에 뭐 할 필요 없어. 그래서 답은 4 루트 7이야. 알겠지? 뭐 이런 거는 뭐 중학교 때부터? 그지? 고등학교 때 내용은 아니지. 자, 그리고 이것도 좀 어렵다. 90도고 BD 쭉 대가 있는데, 자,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 보조선 한번 끄면 얘하고 얘하고는 당연히 같지. 그치? 반지름이니까. 그러면 얘를 세타라고 하면 얘도 세타가 되고 얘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고, 일단 기본적인 게 이렇게 되더라라는 거지. 됐니? 그 다음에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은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은 10의 제곱이잖아. 근데 AB나 AD나 같단 말이야. 알겠니? 이렇게 돼 있다고. AB하고 AD나. 그 다음에 코사인, 자, 봐. 코사인 세타는 얘 세타고 얘 세타란 말이야. 그럼 코사인 세타는 그지? 10분의 AC잖아. 맞니? 아, 쏘리. 코사인 세타는 10분의 AB잖아. 근데 이 AB는 또 AD하고 같잖아. 결국 자, 10분의 AB는 10분의 AD. 뭐 요렇게 대략적인 거 해놔 놓고, 그러면은 자, 우리가 AC의 제곱을 구할 거 아니야. AC의 길이 이걸 X라 할까? X제곱은 2 곱하, 아니, X제곱은 어디 있니? 6의 제곱 36. 얘의 제곱, AD의 제곱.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마이너스 2 U AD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잖아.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니까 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요 대신에 10분의 AD를 넣는 거지. 자, 됐니? 그렇게 된다는 거지. 지금 얘는 x제곱을 하고 있어. 됐니? 그러면 AD의 제곱은 100-x제곱이네. AD의 제곱은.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자. 자, 36 플러스 AD의 제곱이, 자, 여기 봐. 얘가 10분의 12AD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2로 나누면 5분의 6AD 제곱, 5분의 5AD 제곱, 5분의 11AD 제곱이 되는 거지. 됐니? 자, 5분의 5AD 제곱, <clears throat> 그 다음에 5분의 6AD 제곱. 됐니? 그러면, 자, AD 제곱이 뭐라고? AD 제곱이 100-x 제곱이래. 100-x 제곱. X 지금 AC로 놓은 거야. 그럼 얘 5분의 11 저 넘어가면 5분의 그지? 넘어가면 5분의 16 x제곱 번 됐니? 자, 1, 20. 자, 220에다가 256? 그러면 16의 제곱이 256이잖아. 맞니? 16의 제곱이 256이야. 그러면 16을 약분을 해주면 x제곱이 80 되니? 그럼 x는 4루트 5가 되는 거지. 아, 꼼꼼하게 한번 잘 봐, 이 과정. 알겠니? 쉽지만은 않아. 자, 볼게. 일단 내접원을 한번 그려볼게. A, B, C, A, B, C. 자, 내접원의 반지름은 1이야, 1. 그러면 항상 얘기했지만, 자, 2분의 1. 반지름 다 1이지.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C. 얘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A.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야. 이 삼각형의 넓이는. 됐니? 그럼 얘는 이거랑 똑같지. 2분의 1 AB 뭐 sin C랑 똑같잖아. 2분의 1 AB sin C랑 똑같다고. 아무거나 하나 잡은 거야. 얘는 얘랑 똑같더라. 일단 그렇게 잡고 그 다음에 봐. 자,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는 2R이기 때문에 2R이 뭐니? 6. 이 R일 때 이게 외접원의 반지름이잖아. 외접원. 그지? R이 3이니까 얘는 뭐? 6이 된다. 6. 됐니? 그렇게 된다는 거야. 그러면 A는 6 sin A야. B는 6 sin B고 C는 6 sin C야. 됐니? 저기다 넣어서 맞아야 되잖아. 그러면 2분의 1에 됐니? 자, 이걸 가지고 그 다음 A는 이렇게 해서 절로 갈게. 자, 2분의 1, 얘 다 더하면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sin A 더하기 sin B 더하기 sin C가 되거든. 알겠니? 얘 다 더하면 요쪽 왼쪽 얘는 2분의 1에 A는 6 sin A, 6 sin A, B는 6 sin B, 그 다음에 sin C잖아. 이해됐니? 자, 그럼 정리 좀 할게. 그러면 3 sin A 더하기 sin B 더하기 sin C는 36에 18 sin A sin B sin C이기 때문에 얘분의 얘는 얘로 나눠주면 sin A, sin B, sin C 나눠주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로 오면 3을 또 나눠주면 6이 된다라는 말씀. 알겠니? 뭐 다르게 풀 수도 있어. 다르게 풀 수도 있는데 항상 내접원의 반지름 하면 이걸 생각하라니까. 내접원의 반지름 2분의 1R A 플러스 B 플러스 C 생각하고 그 다음에 아무거나 2분의 1 AB sin C, 2분의 1 BC sin A 아무거나 써서 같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항상 외접원의 반지름은 예, 사인 법칙. 그렇게 해서 뭐 어떤 식으로든 연관시키면 돼. 또 다르게 푸는 방법도 있으니까. 알겠니? 뭐 쉬운 건 아니지만 뭐 자꾸 경험하면서 아, 요리도 해보고 저리도 해보는 거지. 자, 이 문제도 어렵다. 그리고 또 기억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자, 4, 5, 60도인 삼각형 ABC의 내부의 한 점 P에 대해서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 뭐 이것도 거의 기억해서 외워두어야 되는 수준일 것 같아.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삼각형을 집중해서 봐줘. 얘 삼각형을 자, 딱 60도만큼. 알겠니? 60도만큼 여기서 여기까지 딱 60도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야.
60도만큼 딱 회전을 시킨다. 그거지. 평행이동이 아니라 딱 회전을 시키는 거야. 60도만큼. 60도만큼. 그럼 얘하고 얘 길이 같은 거야. 얘 그럼 P prime이 되는 거야. 그러면 또 얘는 그대로 갈 거 아니야. 그지? 그대로 간단 말이야. 얘가 A prime으로 올 거라는 거지. 얘하고 얘는 또 같은 거지. 그래서 쭉 해서 A prime으로 모시면, 그럼 얘는 또 요렇게 가겠지. 얘는 또 4가 될 거라는 거지. 이해됐니? 자, 얘를 60도로 회전시킨 거야. 60도로. 이해됐니? 60도로 회전시켰단 말이야. 그럼 얘도 60도로 회전됐기 때문에 얘도 60도야, 60도. 알겠니? 그러면 얘도 60도, 얘도 60도니까 얘는 전체적으로는 120도가 되는 거고. 120도가 되는 거고. 그럼 봐. 얘 지금 60도란 말이야. 요 길이, 요 길이 같지? 그럼 얘는 정삼각형이라고. 정삼각형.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같다고. 따라서 결론. 자, AP는 뭐하고 같아? 자, AP는 그대로 여기로 왔단 말이야. 얘가 여기로 왔어. 알겠지? A prime P prime이야. 알겠지? A prime P prime. 그 다음에 BP는, 그지? BP는 뭐하고 같아? 얘랑 지금 같아. 다 같다고. 알겠지? 얘랑 얘랑 다 같다. 그냥, 아, BP란다. CP는, sorry. CP가, 얘 CP는 뭐하고 같다고? 얘랑 얘랑 같다고. 그래서 BP prime이랑 같아. 얘는 BP prime이랑 같아. 다시 한번. 자, AP. AP는 얘랑 같아. 그 다음에 CP는, 자, 이 CP는 얘랑 같고 얘랑 같아. 왜? 정사각형이니까. 얘랑 같고 얘랑 같고 얘랑 같아. 그래서 P, P, P prime이랑 같은 거지. P, P prime. 말이 자꾸 나온다. 그지? P다. P, P prime하고 같다고. 됐니? P, P prime하고 같아. 그럼 BP는 그냥 BP. BP. 알겠지? 딱 60도로 회전시켰어. 알겠니? 그럼 얘는 여기로 온단 말이야. 그럼 얘가 60도였으니까 얘도 60도가 된다고. 얘도 60도가 된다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120도라는 거지. 그리고 얘는 얘.
됐니? 그 다음에 CP는 얘하고 얘하고 같으니까 얘. PP prime. 얘는 CP. 얘는 얘. BP는 그대로. 그러면 결국은 얘의 최소값은 뭐와 같은 거야? 얘랑 같은 거지? 쫙. 그지? 그래서 얘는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BA prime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얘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최소값은 결국 얘가 최소값이 거지. 최소값. 그럼 끝났지. 자, 요 삼각형을 보면 되지. 삼각형. 얘 5, 얘 4. 그지? 얘는 120도. 됐니? 그러면 자, BA prime의 제곱은 그냥 X로 놓을게. 예, X로 놓을게. X로 놓을게. X제곱은 얘 제곱 플러스 얘 제곱 25 더하기 16 마이너스 2 곱하기 4 곱하기 5 코사인 120도는 뭐 계속 나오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60도니까. 그러면 플러스하고 약분되지? 그러면 41하고 20을 더하면 61이네. 따라서 x는 루트 61이 되겠다. 알겠지? 자, 이걸 60도 회전시켜 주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느냐라는 거지. 알겠니? 그러니까 뭐 기억하고 외우는 수밖에 없다. 됐니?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